두 개를 다 잡고 싶지만 양쪽 다 제가 완전하게 실력이 갖춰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된다는 거지, 둘 다 꿈은 의향은 있습니다.
둘 다 하고 싶은.
네, 아니에요. 한참 저보다 더 멋있는 모델분들도 많았고 저 활동할 시기에 그냥 모델 당시에도 그냥 묵묵하게 그냥 일했던 것 같아요. 네, 사실 뭐 투표 기간이 좀 더 길었거나 뭐 다른 많은 이유들이 있으면 분명히 올라왔을 거란 생각도 하긴 했는데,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프로듀서님이 마지막에 저 알아주고 계속 결국 좋아해 주신다는 뜻이잖아요.
응, 응, 응.
저를 인정해 주셨다는 뜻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 마음에 너무 감사해서 네, 아쉬운 감도 있었지만 너무 기뻤어요. 엑스포츠 뉴스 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YGK 플러스 권현빈입니다. 네, 제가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는 영광적인 자리를 얻게 되었는데요. 네, 엑스포츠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